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모티콘 하나 때문에 오해가 시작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며느리에게 카톡을 보내던 시어머니, 점심 먹었냐고 물으려다 귀엽게 보이려고 하트를 하나 붙였죠. 점심 먹었니? 그런데 며느리가 잠시 후 굳은 표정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어머니, 저 남편이랑 싸운 거 어떻게 아셨어요?
시어머니는 깜짝 놀라 답했습니다. 아니, 그냥 귀엽게 보내본 건데. 며느리는 잠시 침묵하다.
어머니가 보내신 하트가 붉은색이라 좀 강렬했어요.
순간 시어머니는 당황해 이모티콘을 다시 눌러봤죠. 빨간 하트, 파란 하트, 보라 하트, 노랑 하트. 이게 이렇게 많은 줄은 몰랐네. 결국 둘은 서로 웃음을 터뜨렸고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하얀 하트만 쓴다고 합니다. 이건 순수한 마음이야.